화이팅 화이팅. 출발. 이번엔 과연 상자를 먹지 않고 통과할 수 있을까? 이번엔 과연 이번엔 과연 상자를 먹지 않고 통과할 수 있을까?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다시 빠지고 피하고 다시 빠지고 피하고 그렇지. 일단 순조로운 초반. 피하고 빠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그로가 반대편으로 많이 가주면 내가 좋겠지. 다시 뒤로 빠지고. 깜짝이야. 순간 방방이 가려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친구야. 그걸 피하고 이쪽으로 빼자. 사이로 가, 사이로 가 하고 나만 안 보면 되거든. 나만 보지마 얘들아. 제발 나만 보지마. 나만 보지마. 나만 보지마. 이 초, 일 초. 드디어 성공.